논문을 쓸 때요, 쓰는 입장에서 보면 어, 자칫 잘못하다가는 낭패 보는 경우가 어디에 있냐면 참고문헌에 있습니다. 참고문헌. 그리고 이제 논문을 심사하는 입장에서 보면요, 예리하게 집어낼 수 있는 부분도 참고문헌에 있을 수 있어요. 다시 말해서 이제 참고문헌이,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 해보셨을까 싶은데 참고문헌이 반드시 같아야 되는 곳들이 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게 뭔 소리지? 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, 이 강의 딱 듣고 나서 야, 논문은 이런 점에서 다른 글하고 다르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. 자, 우선 이 한방정리 강좌를 계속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, 자, 이 선행연구, 자, 이 선행연구, 자, 이 선행연구에 의해서 어, 이 가설이 나오게 되죠. 자, 그래서 가설만 떨렁, 문제제기만 떨렁 하지 말고 이 선행연구를 다시 한번 요약을 해서 어, 자, 이 선행연구에 의해서 이 가설이 제기가 됩니다. 이 선행연구에 의해서 이 가설이 제기된다. 뭐 이런 식으로 요약을 좀 한번 해주면 좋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 내용들이, 요 내용들이 요약이 돼서 다시 서론에 들어가잖아요. 다시 요약이 돼서 서론에 들어가죠. 자, 그 다음에 어, 이 연구의 에, 에, 논의에서, 논의에서 학술적 가치를 뽑기 위해서 이 선행 연구의 결과와 다시 비교를 하게 되죠. 비교를 하게 되죠. 그러면 적어도 이제 보세요. 이 선행 연구의 조사 결과하고 문제 제기하기 위해서 다시 요약되는 부분하고, 그 다음에 서론에서 또 다시 요약되는 부분하고, 그 다음에 이 논의에서 학술적 가치 뽑을 때 나오는 부분들이 결국에는 이 선행연구 내용이 요약되고 요약되고 비교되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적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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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여기에 나오는 참고문헌은 동일해야 된다는 거죠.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. 이게 다르다라고 한다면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은 각각 따로따로 놀고 있는 거예요. 일 번은 일 번대로 저기서 베끼고, 이 번은 이 번대로 저기서 베끼고, 삼 번은 삼 번대로 저기서 베끼고, 사 번은 사 번대로 저기서 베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.
이 부분을 여러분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이 부분에서 참고문헌이 동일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어, 지금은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논문을 어, 부처님 손바닥이라는 표현이 있죠. 논문의 전체 구조를 내 손바닥 안에 놓고 볼 수 있는 정도가 되면 이게 한눈에 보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단히 노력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되겠다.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